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세계로교회 3월 셋째 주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점심 식사 후 12시 55분까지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이용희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후 예배에도 이용희 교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3월 16일 토요일부터 19일 화요일까지 영국 집회 및 한국 파송 선교사 사적지에 방문하십니다. 다음 주일 대예배에는 성찬식이 있습니다. 3월 25일 월요일부터 29일 금요일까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가 있습니다. 4월 7일에는 전반기 세례식이 있습니다. 외국인 세례문답은 예배 후 오후 1시부터 한글학교에서 있습니다. 경남 8개 연합노회 헌신예배가 3월 19일 화요일 오전 11시에 세계로교회에서 있습니다. 미스바 대성회가 3월 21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세계로교회에서 있습니다. 세계로 가덕비전센터 교구 기도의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품은 영혼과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와 간구로 삶을 채워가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 감사합니다.